크리스마스 선물. 내일은 크리스마스예요. 델라는 남편 짐에게 줄 크리스마스 선물을 찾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선물을 무엇으로 할까? 어머, 짐의 금시계에 잘 어울릴 것 같네. 짐에게는 멋진 금시계가 있었는데 시계줄이 낡았어요. 델라는 그것이 늘 마음에 걸렸지요. 하지만 돈이 부족한 걸. 그래, 바로 이거야. 델라는 소중히 기른 머리를 잘라 짐의 선물을 샀어요.
어서 와, 델라.
어머, 짐, 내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무엇을 준비했는지 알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당신도 놀랄걸? 그런데 델라, 당신 머리가?
당신에게 어울릴 시계줄을 사고 싶어서.
델라, 나는 당신에게 어울릴 머리핀을 샀는데.
어?
<laughs>
<laughs> 어.
여보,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은 잘 보관해 두도록 합시다.
서로의 사랑을 확인한 부부는 어느 때보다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냈답니다.
<laughs>
<laughs>
델라, 사랑해요.
짐, 사랑해요.